안녕하세요. 김쌤과 옷 만들기의 김쌤입니다. 오늘은 빨간색 다이마루 원단을 가지고 맨투맨 퍼프 소매 티셔츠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다이마루 원단은 대폭인데요. 전체 폭은 155cm 대폭이고요. 필요한 분량은 지금 딱 90cm 한마 준비를 했습니다. 필요한 준비물은요. 다이마루 원단, 대폭, 한마, 패턴을 벗겨줄 면티, 직각자, 방한자, 재단 가위, 핑크쇼, 초크 준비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이마루 원단에서는 필요한 게 재봉틀 대신에 니혼 오바라고 해서 바늘 2개짜리 오버록과 함께 봉제도 동시에 되는 니혼 오바 기계가 있어야 되고요. 밑단 같은 경우에는 커버 스티치 또는 삼봉이라고 합니다. 커버 스티치가 있어야 되는데 저는 지금 커버 스티치는 없고요. 니혼오바만 있기 때문에 커버 스티치 필요 없이 니혼오바만 가지고 하려면 가장자리는 다 시보리로 돌려주도록 하겠습니다. 다이마루 원단도요. 겉과 안이 있어요. 여기 좀 더 광택 있고 부드러운 쪽이 겉이라서 안쪽이 나오도록 해주시고요. 뒷판을 먼저 재단해 줄 건데 뒷판 품은 25cm가 되게 할 거라서 시접은 다이마루에서는 0.5cm만 있으면 됩니다. 그래서 대강 26cm 정도 되게 원단을 접어줄 거예요. 전체 길이는 50cm 정도 되게 하겠습니다. 진동에서부터 25cm 되도록 해줄 거고 밑단도 똑같이 25cm 되게. 그리고 진동둘레는 뒷판에 몸판과 뒤 진동둘레를 같이 벗겨주세요. 시접은 다 0.5cm만 주시면 돼요. 목둘레는 목에 시보리가 들어가기 때문에 사실 더 파져야 돼서 그냥 원래 완성선대로 잘라주세요. 이렇게 생긴 뒷판을 먼저 재단을 했고요. 앞판도 재단을 해주겠습니다. 뒷판을 올려놓고 똑같이 잘라주세요. 뒷판과 앞판이 재단이 됐는데 앞판의 목둘레는 옆목점에서부터 이번에는 9cm 정도 떨어지도록 하겠습니다. 옆목점에서부터 9cm 떨어져서 목둘레를 이렇게 대야 되는데 이게 시보리가 들어가야 되잖아요. 목둘레의 시보리 폭은 2cm 정도 되게 할 거고요. 시접 생각하고 기본선에서부터 1.5cm 정도 파주도록 하겠습니다. 1.5cm를 시보리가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그것만큼 더 파주도록 하고요. 앞판 같은 경우에도 여기 기본 목선 그린 데서 1.5cm 더 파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파줬고요. 요거는 일단 버리지 마세요.
앞판에 원래 기본 목둘레였고 1.5cm를 더 파주게 되면 요것도 버리시면 안 돼요. 여기에 실제 길이가 필요하기 때문에 버리지 마세요. 앞판과 뒷판, 앞판과 뒷판의 목둘레 시보리 부분이 재단이 됐습니다. 요거는 실제 시보리로 쓸 건 아니고요. 요거 길이가 필요하기 때문에 그대로 두시는 거예요. 소매를 재단하겠습니다. 이렇게 원단 남은 거를 접어주세요. 두 장이 나와야 돼서 소매도 원단이 한 번밖에 안 되기 때문에 7부 소매 만들어 줄 거고 소매 부리도 시보리 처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원단 남은 거에서 최대한 나올 수 있는 소매가 밑단을 재보시면 45, 남은 원단에 중심선을 그려주시고요. 입어서 왼쪽 소매를 놓고 위에 시접 부분 0.5cm 될 것 이렇게 중심선 표시를 해주시고요. 소매 길이를 재보면 19cm 정도이기 때문에 여기에서 19cm 내려와서 양쪽으로 3cm, 3cm 정도만 가주시고요. 선을 그려주시고 이렇게 하신 다음에 여기를 벗기는 게 아니라 뒷면, 뒤 몸판과 뒷소매 진동둘레를 벗겨주세요. 요만큼이 소매산이 되고 이게 소매통이 되는 거고요. 요 선에 맞춰서 선을 하나 그려주시고 이번에는 뒤에 요 선에 소매 끝이 올 수 있게 몸판에 연장된 것만큼 뒷판도 앞판도 다 연장을 해주시고요. 여기에서 수직으로 선을 그려주시고요. 길이는 지금 43cm 정도 원단이 되는 만큼 하는 거라서 여기도 시접은 0.5cm 주시고요. 소매 중심선 가위밥 주시고요. 여기가 앞판, 반대편에도 여기가 앞판. 앞판 몸판에서 진동둘레를 안 파줬는데 진동둘레를 대강 3등분해서 3분의 1 지점에 1 내지 1.5cm 정도 더 들어가서 파줍니다. 이제 남은 부분이 시보리 원단인데 시보리는 식서 방향이 이거예요. 셀비지가 여기니까요. 식서 방향 이럴 때 시보리는 반드시 푸서 방향으로 재단을 해주셔야 됩니다. 요거는 잊지 마셔야 돼요. 시보리 폭은 펼쳤을 때 일단 15cm가 되게 재단을 할 거고요. 허리 시보리 같은 경우에는 허리 둘레를 75cm 할 거고 시접까지 하면은 76이니까 반으로 접었을 때 38cm가 되도록 재단을 하나 해주세요. 나중에 이렇게 접어서 실제 시보리 폭은 한 7cm 정도 되게 됩니다. 그 다음에 손목 같은 경우에는 7부 소매이기 때문에 손목 둘레가 16cm지만 7부 소매라서 요 위쪽 둘레를 생각을 하셔야 되거든요.
위에 둘레 생각하시면 여기가 20cm 돼야 되고 시접까지 해서 21cm 정도 될 수 있게 허리 시보리 한 장이랑 손목 시보리 21cm 되게 두 장을 재단을 했고요. 이제 남은 원단에서는 목 시보리 부분 재단을 해야 되는데 아까 저희가 목에서 재단하고 그대로 버리지 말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어디 길이를 재시냐면 요 윗부분 길이를 재주셔야 돼요. 여기 윗부분 길이를 재서 그것만큼 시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줄자를 가지고 이렇게 세워서 여기 전체 길이가 21이 나왔는데 양쪽에 0.5씩 시접이 있으니까 실제 목둘레, 뒷목둘레 길이는 20cm입니다. 앞판 같은 경우에는 31cm가 나오기 때문에 시접 빼고 나면은 전체 길이는 30cm입니다. 뒷판 목둘레는 20, 앞판 목둘레는 30이라서 두 개 합치면 50cm가 되지요. 50cm에 양쪽 시접 51cm가 되게 재단을 할 거고요. 목 시보리의 폭은 완성했을 때 2cm가 보일 수 있게 할 거기 때문에 폭은 5cm가 되게 재단을 해주세요. 그러면 5cm를 반 접으면 2.5가 되고 목둘레 시보리 2cm가 나올 수 있습니다. 그래서 길이는 51cm, 폭은 5cm가 되도록. 그리고 반드시 전체 길이도 중요하지만 뒷목과 앞목둘레가 각각 얼마인지를 꼭 기억을 하고 계셔야 돼요. 재단이 끝이 났습니다. 뒷판, 앞판, 소매 2장, 허리 시보리, 손목 시보리 2장, 목둘레 시보리 값 요렇게 해서 전체 재단이 끝이 났습니다. 다이마루 맨투맨 봉제를 시작해 보겠습니다. 몸판에 어깨선하고 옆선하고 겉길이 마주대고 박아서 조끼처럼 입을 수 있는 상태가 되게 할 거고요. 그러고 나면 목둘레 시보리도 돌리고 밑단에 시보리를 돌릴 수가 있고요. 소매 같은 경우에는 옆선을 먼저 박은 다음에 소매 시보리 돌려서 몸판에 부착하면 되겠습니다. 봉제 따로 오버록 따로 하는 게 아니라 니오노바라는 기계고요. 니오노바에는 바늘이 두 개라서 보통 오버록에는 바늘 하나 위에 밑에 감침질 되는 부분에서 세 개만 있으면 되는데 니오노바는 바늘이 두 개라서 실이 총 4개가 들어갑니다. 색깔을 맞추려면 전체 다 같은 색깔로 4가지가 있어야 되는데 저는 빨간 실이 하나밖에 없어서 겉에서 제일 보일 수 있는 이 첫 번째 바늘 부분만 비슷한 색깔의 빨간 실로 하고 나머지는 그냥 흰색 실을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니오노바는 오버록하고 똑같은데요. 그냥 봉제와 오버록이 동시에 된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다이마루처럼 신축성 소재에서는 니오노바로 봉제를 대신합니다. 오버록 폭 0.5cm만큼 시접을 0.5cm만 줬기 때문에 거의 잘라먹는 부분 없이 가장자리에 딱 맞춰서 바로 해주시면 돼요. 그냥 오버록 치는 거랑 똑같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보시면 이런 식으로 첫 번째 바늘은 빨간 실이고요. 두 번째 바늘은 흰 실이고요. 여기 위에 보이는 게 세 번째 실이고 요 뒤에 보이는 부분이 네 번째 실입니다. 첫 번째가 빨간 실이라서 이렇게 벌리더라도 빨간색만 보이기 때문에 흰 실은 보이지 않아요. 색깔이 4개가 없으실 때는 첫 번째 바늘 실만 바꾸시면 됩니다. 요렇게 그냥 오버록 치면서 봉제도 같이 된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신축성 있는 원단을 같이 이렇게 봉제가 같이 늘어나기 때문에 다이마루 소재에서는 니오노바로 봉제를 합니다. 그러면 니오노바가 없으면 다이마루는 못 만들겠네요. 꼭 못 만드는 건 아니에요. 일반 재봉틀에다가 밑실에 날라리사라고 좀 신축성 있는 실이 있거든요. 날라리사라고 부르는데 밑실을 날라리사로 바꾸시면 신축성 있는 소재를 일반 재봉틀로도 하실 수가 있어요. 그렇지만 장력 조절을 좀 재봉틀마다 바꿔서 하셔야 되고, 그리고 신축성이 많은 원단 같은 경우에는 아무리 날라리사를 쓰더라도 일반 재봉틀로 봉제를 하게 되면 과히 이쁘게 되지는 않아요. 지금 이거 같은 경우에 다이마루라도 별로 신축성이 많이는 없습니다. 그래서 저는 니오노바가 있어서 한 번에 하지만 요 정도 다이마루 원단일 경우에는 재봉틀로 바꾸고 오버록 치셔도 괜찮아요. 다이마루 소재는 웬만하면 니오노바 가지고 계실 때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몸판은 봉제가 됐고요. 시보리 원단을 겉길이 마주대고 요쪽을 먼저 박아서 연결을 해주세요. 링처럼 만들어 주시는 거죠. 밑단에 시보리를 붙일 때 옆선끼리 맞춰서 이렇게 접어서요. 앞중심, 뒤중심 찾아주세요. 앞판의 중심과 뒤의 중심 찾아주시고요. 이렇게 하셨으면은 여기를 반으로 접어서 이렇게 놓고 솔기가 있는 부분은 왼쪽 옆선으로 보통 갑니다. 그러고 나면 여기도 4등분을 해주세요. 4등분을 하셔야 길이가 차이 나는 거를 연결을 해줘야 되는데 일정하게 잡아당길 수가 있어서 그렇습니다. 일단 여기를 좀 다려주세요. 이쪽 솔기 시접은 뒷판 쪽으로 가게 다려주시고요. 반으로 접어서 요 아랫부분을 다려주세요. 원래 시보리 원단이 따로 있기는 한데 같은 색깔을 똑같이 맞추기도 힘들고 제천으로 시보리를 만들어줍니다. 입었을 때 왼쪽 편에 솔기가 가도록 여기를 맞춰주세요. 여기랑 앞 중심선이랑 맞춰주시고요. 옆선끼리도 맞춰주세요. 뒤중심끼리도 맞춰줍니다. 허리 고무줄 달아주는 거랑 비슷한 방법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고무줄도 4등분 내진 8등분해서 하듯이 이렇게 됐을 때 몸판은 크고 시보리는 작습니다. 그러면 시보리 원단을 당겨서 몸판하고 길이가 같아지게 해서 봉제를 해주시는 겁니다. 그러면 솔기 쪽에서부터 시작을 하시고요. 바늘이 박혀있는 상태에서 역시나 여기를 잡아당겨서 시보리하고 몸판하고 길이가 같아지도록 해서 세 겹을 같이 박아주시는 거죠.
자, 요렇게 박아주시고요. 혹시나 이 뒷면에서 빠진 부분 없는지 확인 한번 해주시고요. 겉에서 보면 볼륨감 있게 요런 식으로 만들어집니다. 밑단 시보리가 됐고요. 목둘레 같은 경우에도 똑같이 겉길이 마주대고 시보리를 일단 연결을 합니다. 목 시보리는 정확하게 잘 접어서 다려주셔야 돼요. 목 시보리 접어서 다림질까지 했고요. 이쪽 부분도 왼쪽 옆선으로 솔기가 가게 합니다. 그리고 제가 아까 앞 목둘레하고 뒤 목둘레가 각각 얼마인지도 꼭 기억을 하셔야 돼요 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여기에다가 아까 뒤 목둘레는 20cm고 앞 목둘레는 30cm였어요. 뒤 목둘레부터 표시를 합니다. 자, 뒤 목둘레 20cm에 뒤중심 10cm 표시를 해주시고요. 그러면은 앞 목둘레는 여기에서 30cm 되고 반으로 접어서, 자, 여기가 앞중심이 되는 거죠. 앞 목둘레는 30이니까 15, 15, 뒤 목둘레는 20이니까 10, 10 해서 이렇게 표시를 하시고요. 몸판에서도 옆선끼리 접어서 앞 중심과 뒤 중심을 표시를 해주세요. 옆선끼리 맞추시고 반 접어서 앞중심 그리고 뒤중심을 표시를 하십니다. 솔기가 왼쪽 옆선으로 가게 여기 맞춰주시고요. 몸판의 뒤중심과 목시보리의 뒤중심 맞춰주시고요. 옆선 그리고 앞중심끼리 맞춰주세요. 허리단 시보리 하는 거랑 방법은 같습니다. 작아졌을 뿐이지. 옆선 솔기 있는 데서 시작을 하시고요. 몸판과 시보리가 길이가 같아지도록. 자, 목 시보리도 완성이 됐습니다. 시접은 모두 몸판 쪽으로 가게 다려줄 거고요. 이게 움직이지 않도록 여기다가 스티치로 눌러주기도 합니다. 저는 일단 다림질로 한번 해볼 생각이고요. 이제 소매인데요. 소매도 겉하고 겉끼리 놓고 옆선 박아주세요. 옆선 이렇게 박아주시고요. 뒤집어서 겉에다가 앞 중심 쪽에다가 이렇게 표시 하나 해주시고요. 소매 시보리도 밑단 시보리랑 똑같이 이렇게 연결을 해서 반 접어서 다려놨습니다. 이제 소매 시보리에도 요 중심 부분에 같이 표시를 해줬는데요. 이 다이마루 원단은 신축성이 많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일반 재봉틀로도 할 수 있어요. 말씀드렸듯이 지금 보면 소매 밑은 이 정도인데 소매 부리가 이건데 소매 시보리는 아무리 늘려도 같아질 수가 없어요. 이제까지는 잡아당기면 길이가 맞아졌기 때문에 그냥 박을 수가 있었는데 여기는 아무리 당기더라도 이 정도만큼은 늘어나지가 않거든요. 이런 경우에는 손바느질로 여기로 홈질을 해서 밑단을 오그려서 이렇게 길이가 같아질 수 있을 만큼 맞춘 다음에 같이 박아주도록 하겠습니다. 시접은 여기에서 0.5 정도 떨어져서 홈질을 너무 꼼꼼하게 하실 것까지는 아니고요. 요런 식으로 홈질로 소매 부리를 먼저 오그려 줘서 소매 시보리하고 길이가 좀 비슷하게 맞춘 다음에 같이 연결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이마루로 만들게 되면 심지 작업을 하는 경우도 그다지 없고 니오노바가 있으면은 재봉틀 따로 오버록 따로 안 해도 되기 때문에 옷을 금방 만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제가 예전에 수업할 때도 보면 다이마루 수업하는 날은 훈련생들의 만족도가 높았습니다. 그날 몇 시간 안에 옷을 만들어서 가게 되니까요. 이렇게 홈질을 하시고요. 주름이 고루 가도록 하신 다음에 이 홈질하는 분량은 이 소매 시보리가 최대한 늘어날 수 있는, 이렇게 될 수 있는 분량과 같아지도록 길이를 맞추시는 겁니다. 소매 겉에 시보리 겉을 끼워주세요. 이렇게. 그래서 솔기끼리 맞추시고요. 소매 중심이랑 시보리 중심도 맞춰주시고요. 이렇게 해서 소매 시보리를 최대한 늘려주고 여기 주름이 고루 가도록 하게 해서 연결하겠습니다. 이 부분이 박기가 좀 어려워요. 소매 부분이 작기 때문에 일단은 주름이 고루 가는지 확인해야 되니까 소매 쪽에서 보이도록 하시고 바늘이 내려 꽂혀 있는 상태에서 송곳으로 주름이 고루 가도록 하고 소매 시보리를 최대한 당겨주시는 거예요. 한 번에 당기기 힘드시면 좀 나눠서 당기셔도 됩니다. 한번 박아주시고 나면 혹시 빠진 부분 없는지 확인하시고요. 이 방향에서 전체적으로 한 바퀴 또 돌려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러고 나면 이렇게 한 바퀴가 박혔고요. 겉에서 보면 이런 느낌의 퍼프 소매가 되고요. 겉에서 보이는 여기 홈질했던 부분은 뽑아주시면 돼요. 그러면 이렇게 생긴 블라우스 같은 느낌의 빨간 블라우스가 됐네요. 이렇게 생긴 소매가 완성이 됩니다. 요거는 왼팔이거든요. 몸판에 이제 소매를 달아줄 건데요. 옆선 시접과 소매 시접 맞춰서 핀 꽂아 주시고요. 겉감을 뒤집어서 어깨점과 여기 소매 중심점 맞춰서, 여기는 퍼프 분량이 안 들어갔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소매가 조금 큰 정상적인 소매 상태거든요. 그래서 요거는 살짝 늘려가면서 맞출 수 있기 때문에 따로 표시는 안 하시고 겨드랑하고 어깨만 표시를 해서 박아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진동둘레 봉제가 됐고요. 혹시 빠진 부분 없는지 한 번 더 확인을 하시고요. 그러고 겉에서 보면 이렇게 소매가 달립니다. 자, 제가 나머지 소매도 먼저 달아놨고요. 이렇게 되면은 옷이 완성이 됐습니다. 목시보리 시접 아래쪽으로 가게 이렇게 차분하게 다려줬고요. 원단 한 마를 가지고 최대한 쓰다 보니 7부 소매가 됐고요. 블라우스 느낌의 다이마루 맨투맨이 완성이 됐습니다. 목둘레는 제가 아까 잘라둔 것만큼 해준 게, 만약에 실제 여기 목둘레대로 하게 되면 여기가 늘어나서 이런 식으로 됩니다. 여기 윗부분이 더 짧아야 목에 이렇게 차분하게 시보리가 완성이 됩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수고하셨습니다.